오늘은 눈에서 들보를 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서 말씀하셨다 해서 산상수훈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우리는 그동안의 산상수훈 중에서 제일 가운데 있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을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오 장, 육 장, 칠 장에는 무슨 말씀이 있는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 장에서는 하늘나라 아버지의 자녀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살아가면서 다른 데는 길이 없다라는 걸 알고 오직 예수님만 길이구나 해서 예수님 앞에 찾아 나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하늘 아버지의 자녀다라는 것이 오 장에서 우리가 배운 것입니다. 그러면 육 장에서는 무슨 말이 있을까요? 하늘 아버지의 자녀는 그렇다면은 구체적으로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하늘 아버지의 자녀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미리 아시고 다 준비하시고 주시는 하늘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는 자가 아니다. 하늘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만 감사함으로 구하는 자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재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투자하는 삶을 사는 자다. 이게 바로 하늘 아버지의 자녀다 라고 우리가 육 장까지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가난한 자, 또 마음이 연약한 자를 너그럽게 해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의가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내려지도록 그렇게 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하늘 아버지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는 이런 자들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여러 가지 설명하는 가운데 우리가 놓치고 가지 않고 꼭 붙잡고야 할, 가, 가야 할 핵심이 무엇일까요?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의 말씀을 없애러 왔다고 생각하지 말라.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온 것이다 라고 율법과 선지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 앞에는 이렇게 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그렇다면 산상수훈의 결론에 해당하는 칠 장에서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칠 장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너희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바로 율법과 예언서에서 말하는 것이다.
아멘. 여기서도 율법과 선지자를 말씀하고 있으면서 성경의 황금률 하면 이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남이 너에게 잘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사람들에게 불평하지 말고 네가 먼저 해라. 이게 황금률이라는 것입니다. 오 장과 칠 장 앞 뒤가 같은 말씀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 가운데 내용은 율법이라는 바탕 위에서 새 계명을 말씀하고 계시고 이것이 율법의 진정한 뜻이요 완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 배울 말씀입니다. 새로운 나라의 백성을 통해서 실제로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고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과연 우리는 하늘 아버지의 자녀답게 그동안 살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삶의 방향을 새롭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하늘 아버지의 자녀는 남을 어떻게 대하여야 할까요? 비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시작.
너희가 심판받지 않으려거든 심판하지 말라. 너희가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심판을 받을 것이며 너희가 저울질하는 그 저울질로 너희가 저울질 당할 것이다.
아멘. 내가 싫은 것은 남도 싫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새로운 나라의 백성은 무엇이 달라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외식하지 말라, 외식하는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남을 항상 비판하는 것이 일상의 삶이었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학자들을 주의하라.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한다. 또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과 잔치의 윗자리 차지하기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통째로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이들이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당시에 가난한 자들을 착복하여 가지고 자기가 헌금을 많이 낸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헌금을 적게 내는 사람들을 정죄했습니다. 왜 헌금을 적게 내냐고 비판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자기는 헌금을 많이 낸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서 보이기를 원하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하는 헌, 하는 태도를 보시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헌금의 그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가난하고 근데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과부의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내세우는 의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자기가 의로워지는 것이 바리새인의 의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베풀기를 잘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났으면 좋은데 사방에 다니면서 내가 이렇게 했노라고 자랑을 하고 다닌다든지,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그렇게 못하냐고 정죄한다면 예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괜히 헛수고하고 헛돈 쓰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너희의 마음의 동기가 중요하다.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다른 사람은 비판을 잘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참지를 못하고 화를 냅니다. 그래서 이 비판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점점 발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중에 그들이 예수님을 죽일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심판하면 누가 우리를 심판한다고 저울질한다고 하는 것일까요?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남을 심판하고 저울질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고 저울질하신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심각한 말씀이죠. 그동안 우리는 얼마나 남을 비판하고 수근수근거리며 또 가십거리로 삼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심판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했으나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 심판받지 않으려거든 하는 이 말씀은 한 번의 사건을 말씀하시는 부정과거형을 쓰고 있습니다. 종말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심판대 앞에 설 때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는 동안에 했던 모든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비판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늘아버지의 자녀는 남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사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어째서 너는 네 형제의 눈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에 아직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형제에게 네 눈에 있는 티를 빼주겠다라고 할 수 있느냐?
아멘. 들보는 천장에 있는 서까래, 이 대들보를 말하고 티는 작은 이물질입니다. 티와 들보는 비교할 수 없이 엄청난 차이가 나죠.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잘 알려진 격언적인 교훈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남의 눈에 있는 작은 티를 보면서 내 눈에 그 큰 그 들보를 보지 못하느냐? 들보가 있어서 잘 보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남의 눈에 있는 작은 티를 빼준다고 네가 비판을 하는 것이냐? 더 큰 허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형제의 작은 허물을 말할 자격이 너한테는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들보를 숨기기 위해서 남의 자그마한 그 티를 가지고 과정하는, 과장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이 외식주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는 배경이 누가복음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자기를 사랑해 주는 사람들만 사랑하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해 주는 사람들을 사랑한다. 잘해주는 사람들에게만 잘해준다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죄인들도 그만큼은 한다. 돌려받을 생각으로 남에게 꾸어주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돌려받을 생각으로 다른 죄인들에게 빌려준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잘해주며 돌려받을 생각 말고 빌려주라. 그러면 너희 상이 클 것이고 너희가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에게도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
남을 판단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도 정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남에게 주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것이다. 그것도 많이 꾹꾹 눌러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희 품에 안겨줄 것이다. 너희가 남을 저울질하는 만큼 너희도 저울질 당할 것이다.
아멘. 굉장히 자세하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지금 하늘 아버지의 자녀를 보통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구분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살기를 내가 기대한다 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쉽게 심판하게 될까요? 상대방의 겉모습만 보고 영적인 상태는 어떤지, 어떤 사연이 있는지 관심이 없고 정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만 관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니까 하늘 아버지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도 그들에게 후하게 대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을 야속하다고 생각하고 속을 썩이는 자녀들을 미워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관심이 있으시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화를 내거나 고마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나도 굉장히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내가 그동안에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렇게 희생하고 여기까지 키워왔는데 하고 속이 많이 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지금 나한테 한 거 네 아들이 그대로 너한테 해, 하면 당해봐라. 그러면서 이를 갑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 아닙니까? 옛날에 저희 친정엄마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는 누구를 닮아서 일어나? 누굴 닮긴 누굴 닮습니까? 친정엄마께 여쭤보십시오. 너보다 네 아이가 백 배는 낫다. 아마 이렇게 얘기하실 것입니다. 그들을 이렇게 지레짐작하고 판단하고 속단하지 말고 그들이 어떤 상황이 있는지 그럴 수밖에 없는 형편을 갖고 있는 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봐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이상 남을 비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너에게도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허황된 꿈을 꾸고 재물을 따라가고 높은 지위를 원하며 명예를 위해서 어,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조금 신앙을 믿는 신용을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올챙이적 생각은 다 잊어버리고 처음부터 나는 개구리였던 것처럼 그렇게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아이러니입니까? 지금 내 앞에 있는 믿지 않고 꾀부리는 남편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가족을 책임지고 일을 하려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하겠습니까? 또 악몽에 시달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망간 곳이 술이요, 도박이요, 여자입니다. 혼자 해보느라고 힘들어서 아주 괴로운 그러한 불쌍한 영혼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속을 썩입니다. 겉모습이 다른 미국 땅에서 minority로 산다는 것, 학교나 직장을 가지 않은 엄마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근데 애들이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집에 오면 또 잔소리를 합니다. 이 아이는 어디에 마음을 붙일까요? 나이가 어릴 때는 힘이 없으니까 그럭저럭 넘어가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티네이저가 되면은 나타납니다. 어떻게 나타날까요? 자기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게임이나 마약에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많은 엄마들을 만나고 있는데 집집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마약과 알코올 중독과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엄마 눈에 있는 들보를 빼셔야 합니다. 어떻게 뺄까요? 나의 허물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도록 성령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를 이해하고 품으신다면 그 아이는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나타나는 현상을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입장에서 봐야 됩니다. 얼마나 살벌하고 동정심 없고 외롭고 두려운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때에 상대방이 또 깨닫게 될 때까지 여러분이 그 있는 자리에서 품어라, 하나님 대신 품어줘라, 이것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 아이의 엄마 말고 누가 걔를 품어줍니까? 이 세상에서 누가 아내 아니면은 품어줍니까?
이것이 얼마나 피말리는 기다림인지 제가 경험해서 압니다. 결국 시간 싸움입니다. 이런 우리의 입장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아버지의 자녀는 자기에게 심판권이 있다, 있지 않다는 것을 아는 자다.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잔소리하고 심판관처럼 굴지 말라는 것입니다. 심판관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 그, 그리하면 너희에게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면 하늘아버지께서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너그럽게 대해주신다. 그러므로 너희가 하나님께 대접을 받고자 하면 너도 그들에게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늘아버지의 자녀는 남을 어떻게 대하여야 할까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런 후에야 네가 정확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대안을 제시합니다. 먼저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야 내 눈이 밝아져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그 티를 빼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눈에 들보가 가려져서 눈이 어두우니까 나 자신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잘못만 보여서 비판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보기 전에 너의 눈을 먼저 돌봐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를 돌보는 게 아니라 그 능력이 없으니까 네 눈에 있는 무슨 문제가 있는지 너의 눈을 먼저 돌봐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비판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면 비판하는 것이 그렇게 나쁜 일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비판하는 동기를 가만히 보시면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의 바탕을 두고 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항상 자기중심적인 존재입니다. 남이 하면 불륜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라고 얘기하죠. 남에게는 인색하고 나에게는 굉장히 후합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따먹지 말라고 하는 선과 악을 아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난 후에 그 후에는 나만 선하고 다른 모든 사람은 악하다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남을 판단하는 것을 제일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야고보서 육 장, 아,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혀는 불입니다. 혀는 우리 지체 안에 있는 불의의 세계이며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바퀴를 불사르며 지옥불에 의해 불살라집니다. 모든 종류의 짐승이나 새나 벌레나 바다 생물은 길들여질 수 있어 사람에게 길들여져 왔습니다.
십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습니다. 혀는 지칠 줄 모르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입니다. 우리는 혀로 주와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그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찬양과 저주가 한 입에서 나오니 내 형제들이여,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예배에 와서 감동이 돼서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며 어, 이렇게 열심히 불렀지만 집에 가서 자녀를 보면 그 찬양했던 입술로 자녀들에게 성급하게 판단하고 소리 지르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런 내 모습을 보고 또 정죄감에 빠져서 힘들어합니다. 아이들을 잘 키워보겠다고 한다면 엄마들이 혀를 조심해야 합니다. 해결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혀를 통제할 수 있는 분은 성령님 한 분입니다. 성급하게 말하고 비판하기 전에 타임아웃을 하십시오. 그래서 바로 아이가 뭐를 질문하면 바로 대답하고 바로 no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항상 no를 먼저 하다가 결국은 애가 오래 졸르면은 yes를 하죠. 그러니까 권위가 없어지는 겁니다. 바로 대답하고 결정할 것이 아니라 반발자국만 시간을 늦추고 성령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흔히 비판하고 지적하는 것이 굉장히 냉철하고 이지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닙니다. 속지 마십시오. 실력이 없다는 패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의 실력을 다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깊이 남을 상처를 주는 엄마죠. 교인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비판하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이 사람이 나를, 다른 사람을 이렇게 비판하는 걸 보니까 다른 데 가서 내 얘기도 이렇게 하겠구나.
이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고 마음을 닫습니다. 왜 사람들이 점점 나를 떠나고 마음을 터놓을 친구가 없이 외로울까요? 혹시 남의 이야기를 자주 하고 자기 자랑을 많이 하지는 않으시는지요? 재판관이 되어서 남을 판단하면 성령께서 떠나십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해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성령님이 하실 일이 없습니다. 서로 선한 말을 주고받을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기뻐하고 충만하다는 것을 여러분 자신이 느끼셔야 합니다. 우리가 함부로 말하고 심판하면 성령은 근심하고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침체기에 빠지게 됩니다. 한번 그 침체기, 그 웅덩이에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살인은 한 사람을 죽이는 거지만 남을 비판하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먼저 비판하는 그 사람과 그것을 듣는 사람과 그 비, 비판하는 대상, 그 사람, 이 세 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이만큼 남을 비판한 것은 심각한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항상 악을 쓰고 화가 나면 물건을 집어던지는 여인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경을 읽다 보니까 조용해지고 말도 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이렇게 천국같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모든 가족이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너무너무 행복해합니다. 결국 비판을 하지, 않, 하지 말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나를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아버지의 자녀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여야 할까요? 비판하지 말아야 하고, 또 불쌍히 여겨야 하고, 또 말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장점만을 보겠다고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으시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각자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내 안에 초청합니다.
내 눈에 들보를 거두어 주셔서 내 안에 허물을 먼저 보게 하옵소서. 나에게 심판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대신 남편과 자녀와 어, 주위에 있는 사람을 판단했던 것을 용서하옵소서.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이해하고 불쌍하게 여기지 않음을 용서하옵소서. 함부로 상처 주는 말을 한 것을 용서하옵소서. 그동안 뿌려놓은 말들로 상처를 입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어, 주님을 간절히 한번 부르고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